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구일 밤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이 됐죠. 어쨌든 우리 민주주의가 그래도 제자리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자, 오늘은 서부법원의 비극과 그리고 몇 가지 에피소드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칠 일 서울중앙지법 합의 이십오 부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청구를 받아들이면서 사법부에는 앞으로 몰아칠 후폭풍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연한 후폭풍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 구속영장을 발부했던 서울 서부지방법원 판사들의 결정은 과연 정당한가? 문제는 판사의 정상적인 절차에 의한 판단을 제가 꾸짖는 게 아닙니다. 저도 판사를 존중합니다. 법정에 나올 때마다 꼭 법대를 향해서 목례를 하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번 경우에는 정말 실망했습니다. 이번 영장 청구가 칠 일 서울중앙지법 판단에서 본 바처럼 명백하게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내란죄 우두머리 혐의로 청구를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서부지방법원은 삼척 동자도 할 수 있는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는 사실을 눈 감고 공수처의 수사권을 인정해서 체포영장만 두 차례나 발부했습니다. 거기에다 차은경 부장판사는 명색이 국가원수이자 현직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상의 국가긴급권인 비상대권인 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가 국회 요구를 해제한 사건을 두고 피의자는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다, 이 열다섯 자 판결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영장 청구를 한 공수처에 내란죄 수사권이 있는지 여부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판사 세 명이 모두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직권남용의 관련 범죄라면 왜 재직 중인 대통령의 직권남용을 수사했는지, 그리고 직권남용의 무엇을 수사하다가 내란죄 단서를 발견했는지 어느 판사도 영장실질심사 때 혹은 체포영장 심사 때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체포영장 그리고 구속영장의 발부를 두고 서울중앙지법은 영장 청구와 집행을 포함해서 수사과정 전반에 문제가 있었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것도 체포적부심은 기각이 됐고, 이번에 구속 취소 사건에서 합의 이십오 부가 비로소 판단을 해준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공수처가 법에 명시된 서울중앙지법을 피해 서부지방법원에 영장을 청구한 걸 두고 영장을 쉽게 받으려고 법원과 판사를 골랐다는 이른바 영장 쇼핑이 아니냐 하는 의혹이 벌어지던 참입니다.
돌이켜보면 공수처장 오동운은 국회 법사위에 나와 윤 대통령 신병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비상계엄 직후에 그랬죠. 과연 수사기관의 장이 현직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행위를 두고 내란죄로 단정을 한 뒤에 국회에서 그런 충성맹세로 의심받는 발언을 해도 된다는 것입니까? 결국 공수처는 작년 십이월 이십일 윤 대통령의 체포영장을 서부지방법원에 청구를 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수처법의 일심 관할법원은 서울중앙지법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도 공수처는 범행 장소와 피의자의 주소지 등을 고려해서 법원을 옮겨서 청구했다고 변명을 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대통령은 한남동에 그 관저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중앙법원은 서초동에 있습니다. 아주 가깝습니다. 그리고 서부법원은 오히려 마포구 먼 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법조계에선 당시 민주당이 추천한 정계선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가 서울 서부지법 출신이어서 공수처가 이곳을 택한 것 아니냐 하는 의혹이 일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영장은 영시에 청구를 했죠. 그 영시부터 그 영장을 담당한 사람은 이순영 판사입니다. 그 영장을 발부한 이순영 판사 역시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놀랍게도 체포영장에 군사상 공무상 기밀지역의 압수수색을 제한하고 있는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 백십일 조 적용을 예외로 한다 하는 문구까지 적어서 논란을 키웠습니다. 법 위에 존재하는 무소불위의 제왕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데도 대법원장은 이순영의 판사직을 중지시키지 않았습니다. 아직 대법원에서 이순영을 징계위원회에 회부했다는 말도 들리지 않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서부지법에 체포영장에 대한 이의제기를 했지만 기각됐습니다. 공수처는 두 번째 체포영장으로 일월 십오일 윤 대통령을 체포한 뒤에 일월 십칠일 윤 대통령 구속영장도 서울 서부지법에 청구를 했습니다. 당직 판사였던 서부지법 차은경은 구속영장을 발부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의자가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음, 딱 이 열다섯 자 사유를 적었습니다. 이것이 문명국이라는 대한민국 판사의 수준인 것입니다. 도대체 체포영장, 구속영장을 발부한 판사 세 명 중에 단 한 명도 공수처에 내란죄 수사권이 있는지 의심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다들 눈이 멀었을까요? 아니면 귀가 막혔을까요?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결국 공수처가 최근 윤 대통령 관련 수사에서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를 했다가 기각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내란죄 기소로 인해 수사 기록이 공개되면서 밝혀진 겁니다.
그 결과 공수처는 서울서부지법에 윤 대통령 영장을 청구하며 기각된 영장 내역을 감췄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공수처 영장 쇼핑 의혹에 대해 검찰은 지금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형사일부는 지난 오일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의 윤 대통령에 대한 영장 청구 관련 질의에 누가 답변서를 작성했는지 특정을 해달라는 내용의 공문을 공수처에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연 그것이 오동운이 말한 대로 외부에서 온 법을 전혀 모르는 문외한 파견 공무원이 작성을 해서 위에 결재도 받지 않고 임의로 보낸 것인지 그것이 궁금한 것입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검찰은 이월 이십팔일에는 공수처를 압수수색해서 윤 대통령과 관련한 영장 청구 내역 등을 확보했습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일요일 에피소드를 좀 전하겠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 관련 뉴스입니다. 김동연도 이재명과 똑같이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를 내란죄라고 말합니다. 그런데다가 김동연은 적정 절차의 중요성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분 제가 알기로는 행시 출신인데, 행정고시 출신인데 적정 절차에 대해서 적어도 장관 반열에 있었고 지금도 도지사 자리에 있다면 어느 정도 공부는 했을 텐데 말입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어찌 이런 분이 장관 반열에 있었고 지금은 도지사의 자리에 있는가요? 씨비에스 노컷뉴스 보도 내용이 이렇습니다. 경기도지사 김동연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가 결정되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의 구속 취소 판단에 강한 유감을 표한다. 그래 깜짝 놀랐습니다. 아, 민주당 소속이니까 응당 뭐 그렇게 말을 했구나 이렇게 봤는데 그 밑에 내용이 그게 아닙니다. 칠 일 김동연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그런 말을 썼는데 그 뒤에 쓴 말이 또 이렇습니다. 그는 상식 밖의 일이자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절차상의 엄정함을 내세우면서 내란이라는 범죄의 중대성을 간과한 것은 아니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가 정말 놀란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백 번 양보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행동이 내란죄 구성요건에 일부 해당된다고 합시다. 그렇다 해도 김동연의 생각은 절차의 정당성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것인가요? 어찌 이런 분이 경기도지사직에 있는 것입니까? 자, 세 번째 내용입니다. 헌법재판소는 곽종훈의 진술이 오염되었다는 증거가 쏟아지고 있는데, 그리고 홍장원의 메모 필적 감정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주장도 본물을 이루고 있는데도 왜 침묵하고 있는 것입니까? 매일 아침마다 한다는 그 평의에서 한 차례도 이 문제가 거론되지 않은 것입니까? 그렇다면 헌법재판관 여덟 명 모두 재판관으로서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내일 지구가 무너지더라도 오늘 정의를 바로 세운다. 그것이 임마누엘 칸트가 한 말입니다. 특히 곽종근의 진술이 현역 국회의원들이 회유와 겁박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게 드러난 후에 헌법재판소는 다시 변론을 재개해서 두 핵심 증인을 불러 신문을 해야 한다는 주장이 여기저기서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수차례 제가 말씀드렸지만 국민이 직접 선거로 뽑아 민주적 정당성이 가장 큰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여부를 민주적 정당성이 약할 수밖에 없는 임명직 재판관들이 졸속으로 결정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월 이십오일 있었던 탄핵심판 최후 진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대 야당과 내란 공작 세력들은 이런 트라우마를 악용하여 국민을 선동하고 있다. 두 핵심 증인의 진술에 대한 신빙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사실이 지금 폭로되고 있는데 메모도 조작되었다. 그리고 곽종근의 증언은 회유와 협박 때문이다. 뭐 이렇게 폭로가 되고 있는데 피소추인인 윤 대통령이 반대편을 향해 선동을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할 정도라면 그런 선동의 도구로 사용된 두 사람의 진술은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자, 좀 지난 뉴스입니다. 이 삼월 오일이죠. 공수처가 검찰총장 심우정 수사에 착수를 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검찰은 제가 어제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미 공수처장 오동운에 대한 강제수사에 착수를 한 바 있습니다. 문제는 공수처가 심우정을 겨냥한 것이 다분히 권력 다툼으로 비친 것입니다. 공수처가 문제 삼은 것은 이것입니다. 왜 김성훈 대통령 경호청 차장 구속영장을 계속 반려하는 것인가? 공수처는 한 시민단체가 김성훈 구속영장 신청 반려와 관련해서 심우정과 이진동 대검차장을 고발한 사건을 공수처 수사 사부에 배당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심 총장과 이 차장이 검찰이 비상계엄 사태 개입 의혹을 은폐하기 위해 수사지휘권을 남용해서 김성훈에 대한 경찰의 구속영장 신청을 납득하기 어려운 사유로 세 차례나 반려했다. 자, 결국 공수처는 이 문제로 심우정 총장과 이진동 차장에 대한 수사에 착수를 한 겁니다. 반면 검찰은 국회 허위 답변 의혹을 받고 있는 공수처장 오동운에 대한 강제수사 일환으로 공수처 압수수색을 한 뒤에 조만간 소환 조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찰도 서울고검에 검찰이 구속영장 반려가 적절했는지 심의를 해달라고 영장심의위원회 개최를 요청했습니다. 그 결과 다들 아시다시피 영장 청구 결론이 나왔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 영장 청구 여부에 허위 답변 의혹을 밝히기 위해 이월 이십팔일 오동운 공수처장실 등 공수처 청사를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리고 관련 자료를 분석을 하고 있다는데 거의 마쳤습니다. 오동운과 차정현 부장검사, 수사기획관 등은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주진우는 올 일월 달에 공수처에 윤 대통령 사건 관련 체포영장 외에 압수수색영장 그리고 통신영장 등을 중앙지법에 청구를 했는지 질의서를 공수처에 보냈습니다. 공수처는 그런 사실이 없다고 허위 답변을 한 겁니다. 윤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공수처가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다가 기각된 영장이 네 건이나 있다는 사실을 윤 대통령 수사 기록을 통해 확인을 했다고 밝히면서 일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수처 오동운의 죄는 계속 쌓여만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나라는 다행히 정의를 향해 한 발 더 나아가게 됐습니다. 저는 삼월 이십육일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항소심 선고가 나온 뒤에 이 나라 정치판에 몰아칠 회오리 바람을 예상합니다. 엄청난 회오리 바람이 불 겁니다. 나는 이재명은 지금은 웃고 있지만 그 이재명이야말로 민심이 어떻게 움직일지 전혀 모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뜻한 봄날을 만끽할 수 있는 삼월 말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책이었습니다.